이사야 11장 사자와 어린아이들. 동숲 아니죠. 여기는 성숲입니다만 하하. 해가 쨍쨍한 점심이 됐어요. 어디선가 토끼 한 마리가 빵충빵충 뛰어오네요. 아, 그런데 토끼 뒤로 늑대가 나타났어요. 큰일이에요. 그 뒤로 사자, 표범 등 다른 동물들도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과연 무시무시한 맹수 앞에서 토끼와 어린 양은 어떻게 될까요? 세상에 이럴 수가. 사자와 늑대, 표범과 어린 양이 함께 어울려 재미나게 놀고 있어요. 여러분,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움 때문이죠. 그날이 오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산 안에서 서로서로 화목하게 지낼 수 있게 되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하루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죠? 말씀 알아보기. 이사야 11장입니다. 듬이와랑이가 어떤 곳에서 모험을 했는지 같이 들어보아요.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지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송아지, 어린 사자, 살찐 짐승이 함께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젖먹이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 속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엔 해의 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 가득할 것이리라. 그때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모든 사람들의 기치로 설 것이요 모든 나라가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워지리라. 성경 말씀을 잘 들으셨나요? 그럼 다 같이 생각해 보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되면 여러분은 어떤 동물과 가장 먼저 친해지고 싶나요? 마지막으로 퀴즈도 하나 있어요. 천천히 읽어보고 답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구약 성경에는 언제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끊이지 않았어요. 창세기에서부터 이사야서에 이르기까지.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서에서 메시아를 표현한 단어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크고 넓은 바다, 높고 높은 하늘, 울창한 멋진 숲속 어흥어흥 사자, 깡총깡총 토끼 모두 하나님 작품. 또 너와 나 우리들은 하나님 사랑으로 한 가족 한 형제 모두 주 찬양해. 하나님 나라는 슬픔과 근심 없는 최고의 하나님 사랑 가득한 기쁨 넘치는 나라.